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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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밍고. 건지야.
Hello.
깨우지 마라.
왜 일났어?
이거 봤어요.
건지 건지 깼어.
대박.
대박은 뭘 대박이라 또 말만 대박하면 되나.
환영합니다.
웰컴.
Welcome welcome.
단술, 단술.
단술. 와우. 건지요. 잡채 잡채.
네.
밥도 들고 오셨네.
Oh yeah.
너도 너를 아니 너는 챙긴
닭백숙, 닭백숙.
닭백숙.
아들이다.
닭백숙 good.
너가 있잖아.
이 시어머니 냉장고 검사하는 거.
여기에 여기에 있잖아. 단술 좀 넣, 한두 한 병만 좀 넣자.
예.
뭐 대박이라 얘.
전기 그릴.
근데 있잖아.
우리 필요했는데 이거.
이게
어, 돼지갈비 먹자. 오늘 돼지갈비 사놨는데 오빠.
아, 엄마 엘에이 갈비
아니, 엄마가 고기 가져오셨.
아, 사, 어, 오케이.
다 저리가 왔다.
Good, good.
이것도 좀 해봐라. 안 보인다.
Yes, sir.
예설막 하지 말고.
<laughs> 오, 잡채 진짜 맛있겠다.
와.
여, 여, 이제 이건 잡채는 냉장고에.
완전 잘 배웠어.
음, 음.
음, 딱 맞다, 엄마. 와우.
우와.
어, 간이 이게 파는 간이 아니네, 엄마, 확실히.
불 약하게 해야죠. 그래, 그래, 그 물을 부어야 된다니까, 엘에이 갈비는.
어, 간 뭐 너무 안 돼? 지리다.
와.
지리다, 지리. 와우.
이거 어떻게 다 들고 오신 게 신기하다, 맞지?
응.
아버지가 다 들고 왔지.
대박.
귀한 아들 먹이려고 또 이렇게 가지고 왔다.
누구 집 와봤자 그 아버지 꿈꾸지 싶어가.
맞아요.
<laughs> 자, 엄마 짠, 짠하십시다.
자,
자, 음식 자 맛있게 먹고 건강하자.
건강합시다.
건강하자.
와, 어머니가 만든 엘에이에서 온 엘에이 갈비.
아이고, 물 부어야 되는 자꾸 이 국물 먹.
어, 아까워. 음.
다 됐다.
음.
음.
제발 일 등 하기만 해라.
일 등 되면 오십 퍼센트 주, 아, 오십 퍼센트 좀 많은데.
우리 왜냐면은 일 등 한 사십.
가이, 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싸!
아, 뭐, 뭐, 아, 근데 어차피 뭐, 뭐가 될지도 모르는데 뭐.
네가 골라가야지. 그 니.
어.
그러네. 이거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삼십오 분이다. 벌써 끝났나?
와, 사 분, 사 분 뒤에요.
공주 그 끓는 복권은?
엠비씨, 이거 엠비씨 맞아? 아, 끓는 볶음 맞다.
끓는 복권은? 끓는 복.
복근, 너 복근 많이 사나?
응.
네, 저희 끓는 볶음도 샀어요.
완벽하게 걸려들었어요. 완벽하게. 로또 시작합니다. 서경석 아저씨 나왔습니다.
아버지 저기서 한다.
와, 아버지 그 치사하게. 일로 오세요. 혼자 보실라 하지 말고요. 이십사?
뭘 빨리 하노?
진짜 빠르다.
어, 왜 내 거 왜 없냐?
사십오?
오백 원짜리도 안 되겠다.
<laughs>
어?
아무거 없다니까.
아니, 저분은 어떻게 되냐, 저게? 응?
야, 이천 원, 이만 원 날랐다, 야.
날랐다. 음.
에이.
삼십오, 사십오, 사십사, 일, 십 이렇구나.
음. 음.
됐다. 그 대, 나올 때까지 요거나 빨리 끌어가라.
이건 이제 바코드하고, 자, 이제 동전 드시고 이
돈 이만 원 날렸어.
날렸다 마.
차전 가보겠습니다.
끌을까 지금?
응.
아, 이거 두 개밖에 없나?
에이.
응, 두 장밖에 없어서 어머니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도 일단 아니요 아니요 아버지 이거 저희 하는 걸 찍어드릴게요.
자, 너 하나 끌어라.
오!
뭔데?
뭐야?
백 원.
그거를 먼저 끌고 경품을 뺏.
일 등이다.
일 등.
일, 일 등은 뭔데?
와.
이거 일 등 얼마짜린데?
아, 이제 그러면 이제 뭔지를 봐야. 잠깐만요. 아버지, 아버지 일단 좀 보고.
나도 일 등이다, 나도.
대박. 에?
일 등, 일 등.
거짓말. 에이.
에이, 이 다, 이 다,
이게 무슨 자기고 일 등 맞나?
어, 맞는데 어머니?
다 일 등인데?
그래.
어, 어, 뭐야?
이걸 끌고 봐야 돼.
예, 그거 이제 긁으면 될 것 같은데. 뭔지 이제 일 등이 나오는 게.
꽉 나오면 일 등 아니다 이 말이라.
어머니도 한번 긁어보세요.
아, 가만있어 봐. 아빠도. 꽉 나오면 일 등 아니라는 뜻이야.
뭐, 뭐야? 저 뭔 글자? 아.
나 안경 안 가고 어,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당첨하고만 있네.
꽝이다 밑에. 꽝 맞잖아. 꽝자 아이가 그거. 할아버지 당첨.
축하고 있는데 그러면 당첨되었다는 말이가.
응, 응.
곧 만나요.
어?
언제 임, 임신했다고.
곧 만나요 하네.
할아버지 당첨됐다고요. 아버지, 하, 아버지가.
아, 어머니 긁어보세요. 어머니 뭔지.
해석, 해석 잘하네.
예.
<laughs> 아, 저 뭐 해야 됐나, 할아버지.
곧 만나요 한다.
아, 할아버지다. 꽝, 할아버지. 고마.
꽝
<laughs>
꽝 없다 하는데 뭐 꽝.
응, 할아버지, 근데 할아버지 당첨이니까 이거 선물 한번 드려볼게요. 제가. 제가 경품, 경품. 제가 선물 드릴게요, 할아버지. 할아버지니까.
뭐고? 뭐고, 야들 뭐 축하합니다. 뭔 뜻이고, 야들 둘이.
축하합니다, 경품. 이제 이벤트예요, 아버지. 이게 제가.
아.
예, 예.
아.
축, 이게 경품이니까.
반가워요. 왜 임신했나?
이월에 만나요 하는데.
아닌데. 어.
오, 맞네. 오.
진짜가. 내가 힘 정신 받아라. 힘이 좀 빠지는데. 야, 큰일 났네.
<laughs> 왜?
아이고, 그래.
음.
음, 축하.
난 돋보기 안 가가 지금.
음, 이거, 음.
이월에 만나요?
어.
내년 이월에 나온대요.
어, 이것도 할머니.
아이고.
가면서 이거, 이거 읽어보고. 어, 어.
어, 할머니 그것도 깔고 <laughs>
다시 안경 좀 줘봐라. 나 지금 돋보기 안 갖고 가고 오늘 바쁘게 반찬하고.
공, 공주가 왜 울어?
응?
왜야노 지금 반갑다고 웃는 게 되는데.
음, 맛있는.
아, 난도 축이다. 이거 왜 해야 되노?
<laughs> 어머니도 축이지.
곧,
할머니.
<laughs>
이거 어디서, 이거 어디서 사노? 할머니, 할머니 당첨.
이걸 이해가 너무 오래 걸려. 이해가.
그러니까
아이고.
곧 만나요.
어.
제가 어머니 아버지 놀래키려고 이걸 산 거죠.
아마야 미친데 할아버지 곧 만나요.
<laughs>
근데 근데 당신 태몽 꿈꿨나?
응?
태몽 처제 갖고 왔어.
음,
진짜
어.
꽃나람 있어요.
임신되는 걸 알고 아는가 봐 선생님들.
예, 예, 임신, 네.
음.
아이고 축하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당신?
와, 할머니 할아버지 어떠세요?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laughs>
할아버지 어떠신가요?
그래, 소감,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근데 좀 떨린다.
그래 아니
어.
아,
나는 이 팔이 힘이 아까지 안 가더라. 힘이 쭉 빠지더라 하니까네 이 소리 들으니.
음, 생각보다 빨리 너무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셨어요.
그래 축하한다.
음,
우리 저기 태명은 밤비예요.
밤비.
이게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사슴 이름이야.
예, 그 동생이 사슴을 태몽으로 꺼졌다 해가지고.
태몽 꿔줬으니까.
음, 비, 밤.
밤비.
밤비라고 그냥 요, 이 사슴이 있어요.
네, 이렇게 있거든요, 어머니. <laughs>
처제가 이제 꿈에서 본 사슴이 요래 생겨서.
네, 엄청 예쁘.
음.
아무튼 아버지 한마디 하고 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
손녀일지 손자일지 모르겠지만
잘지 모를 밤비에게.
그래. 어, 귀한 만남인데 잘 건강하게 잘 커가지고 우리 내년 이월 달에 막 반갑게 얼굴 보자.
그렇죠. 예.
축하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머니도 한마디 하시죠.
그래.
부끄럽겠지만.
아, 부끄러운, 부끄럽진 않다마는, 갑작스런 이렇게, 어, 예, 접하니까네.
<laughs>
음.
엄마가 힘이 싹 빠진다.
음.
너무 좋아갖고 힘이 빠지는 것도 있고, 놀래가도 힘이 빠지는데, 다른 거 없다.
그렇죠.
산모가 최고 건강해야 된다.
음.
어? 그래서, 어, 앞으로 입도 심하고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어? 엄마한테 연락해.
네.
맛있는 거 보내줄게.
<laughs> 네.
알았지? 축하한다.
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이제 진짜 찐이에요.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어떻게 이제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가, 예, 애기 봐야 찐으로 봐야 되는데 이제 진짜 숭숭 낳아드리면 이제 애기 숭,
그렇지. 몸, 몸 관리 잘 하세요. 이제 애기 볼락하면. 어. 우리 그 대구로 애기 보낼 거니까.
여보, 숭숭 나, 숭숭 놔드릴 테니까.
예, 숭숭 나오면.
그치. 이게 이제 첫째 시작이고 둘째, 셋째 또 줄줄이 나옵니다 이제.
할아버지.
아,
에이, 농담이지.
어, 뭐, 신경, 예, 스, 스트레스 받고.
그 진짜 어머니 아버지 저희 진짜 건강하다고 생각했어요. 저희가 진짜 이렇게 한 방에. <laughs> 어머니 영상 찍고 있어?
동영상에
응.
어.
있지?
예.
똑순이와 민고의 생일 케이크.
<laughs> 어머니 아버지가 주, 준비해 주셨습니다.
동영상 찍고 있다. 되겠나? 둘이 생일 합, 둘이 생일 합쳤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너도, 너도 똑같이 그거 나눠야 된대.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뭐 별로 안 돼.
와, 감사합니다.
체험 삶의 현장 그런 거와.
<laughs>
봐라, 그래. 아니, 편지로 내가 하나 적으려고.
뭐?
공주 이번 달 월급도 많이 받았다 카드.
아, 아.
그거
<laughs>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는 아들
밍고 똑순이.
떡순 생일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손, 손 빌고, 손 빌고.
우리는 있지만. 한 말씀 하세요.
자, 촛불 끄고.
네, 하나, 둘, 셋.
어.
우와! <laughs> 갈비찜.
갈비찜.
어머니표 갈비찜. 우와.
음.
음.
음, 엄마 오랜만에 요리 잘했다. 짜잔.
아들이란다.
아니다, 아들 혹은 딸 아이가.
아, 아.
자, 이건 이제, 예, 이거는 어머니 아버지가 해주셔야 되는 건데,
오늘의 미션.
음,
이게 이제 제 배거든요, 배.
음.
제 배 볼록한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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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를 숟가락으로 이렇게 살짝 뜨면은 아들이면 파란색이 나오고 딸이면 핑크색이 나와요.
음, 음, 음.
<laughs>
뭐 딸이든 아들이든 관계없지.
그래서 상관없다.
상관없어요, 아버지? 이게 이제 젠더리빌이라고 요새 유행하는 거거든요.
음, 음.
공개합니다.
과연
과연.
밤비는 어, 저,
어, 파란 색깔 나왔다.
푹 떠야 됩니다, 아버지.
아, 파란 색깔 나왔다.
아, 빨간색이다.
당신 제일 좋아한다. 당신 제일 좋아. 당신 제일 아빠 바로 좋아한다.
아, 딸내미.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밤비는 딸이었어요.
아이고, 이뻐라.
야, 아빠 지금 죽는다 좋아하고. 여보 다, 여보.
아, 그래.
그래도.
아이고,
밤비는 딸이에요. 잘 부탁드려요.
조심해.
아이고, 그래, 그래.
아버지 너무 예
딸이야?
딸.
딸이에요 아버지.
아이고.
그 일부러 좀 아들인 척 했지.
네.
그래서 너 이 케이크를 굳이 이렇게 들고 왔었구나.
그렇지.
네.
이 너가 맞췄나?
네?
이런 거, 이런 거 있나?
맞춤이죠.
응.
응, 제작비.
요래 있나?
아니요, 제가 이렇게 해달라 했어요.
아우, 세상에 우리 언니 저거 이뻐가 왜 할래 당신?
<laughs>
응?
아, 요거 하얗게 빨간 딸이 나오네.
당신 너무 분홍색 그거를 너무 많이 파고 있다.
네. 어떠세요? 아버지 어떠세요?
<laughs> 아빠 좋아갖고 너무 많이 파고 있다.
<laughs>
왜 할래 당신?
밤이 이제 딸이에요, 아버지.
솔직하게 얘기하는데 딸이든 아들이든 관계는 없는데 아빠
관계 없지 뭐.
고맙지.
네.
아들이라도 해도 아, 만큼 또 좋아했을 거예요.
그래 고.
그런데 아들 둘 키웠잖아 내가. 그러니까 이제 손녀딸을 하나 키우면 얼마나 또
네.
아,
이쁘겠나, 그죠?
그치.
맞습니다.
어.
그러고 또 너, 너 둘한테도 또 딸은 하나 있으면 좋지.
응.
맞지, 맞지.
아들 뭐 소용 있나 솔직히.
인사하고 갑시다.
네. 밤비는 딸이었습니다.
안녕. 밤빈 딸이었습니다.
안녕. <laughs>
<laughs>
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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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밍고. 끝.